자, 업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 비트코인 일억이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역사상 최고가까지 찍어준 상황에서 지금 가격 변동이 구천오백에서 구천구백 사이까지 급등락을 크게 보여주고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아시다시피 이 암호화폐 시장이 비트코인의 영향으로 여러 알트코인들의 가격이 움직인다라는 것을 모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그의 영향으로 크게 상승했던 거래 대금이 지금 현재 절반 이상 가까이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에 따라 가격 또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하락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하락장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최근에 코인 시작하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다시, 지금 다시금 마이너스를 기록하셨을 거고, 미리미리 최소한 작년부터 하셨던 분들이라면 모두 수익은 보신 상태이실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시금 폭락이 나오는 것은 아닌지 고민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한 있는데, 이 비트코인이 실제로 칠천만 원 후반에서 팔천만 원대까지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확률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현재 하락장이 이번 상승장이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나왔던 상승에 보다 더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준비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정말 올해 들어갈 수 있는 정말 마지막 자리가, 가장 손익비 좋은 자리가 올해 마지막으로 나올 수 있을 것이니 반드시 다음 불장과 다음 상승장이 나왔을 때 그 전에 미리미리 이러한 매수 타점들, 이 제로엑스뿐만 아니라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바로바로 급등코인들 매수 타점 받아가 보시려면 제 휴대폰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에 입장해 주신 다음에 이런 자리가 나왔을 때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요. 이 제로엑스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지금 현재 저희 무료 소통방에 계신 분들, 저희 잘 따라와 주신 분들 모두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모두 모두 달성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계속해서 나오는 코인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불장 최소한 지금이라도 미리미리 준비해 두셔야 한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어떻게 수익을 보고 있는지 짧게나마 말씀드리면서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일월 십이일 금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테조스 코인 추천드리면서 매수가는 천사백 원 이하에 매도가는 천칠백 원, 비중은 오십 퍼센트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기 에이비씨 상승이 나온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있기에 내려오는 저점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신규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테조스 같은 경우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곧잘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에 연락이 왔었기 때문에 단기 에이비씨 파동 마지막 자리에 막차 안내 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에이비씨 파동의 마지막이 나오는 구간, 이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근까지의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수요 또한 계속해서 올라와 주고 있는 상황이었고, 다시 전 고점까지 충분하게 올라와 줄 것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언제 다시 올라와야 하는지 봐야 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반등 신호가 정확하게 나왔고 아침에 바로 반등을 성공해 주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 진입을 하여서 이렇게 단기 에이비씨 파동의 마지막 A 부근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천칠백 원 부근, 이 천칠백 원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천칠백 원의 매도가를 안내해 드린 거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일월 십이일 저녁에 다음날 새벽으로 넘어가는 자정쯤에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부근 천사백 원 이하 부근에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올라와 주었는데 이종 고점 천칠백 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그 이상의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판단하에 안전하게 천칠백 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으며 안전하게 수익 보시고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전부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테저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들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코인 불장 및 큰 상승장까지 남아있는 시장으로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뭐라도 준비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만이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와 함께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셔서 이러한 상승장, 이러한 급등 코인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뭐 저희가 나중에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 꼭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알트코인들 이 제로엑스를 포함해서 정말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지금 현재 전반적으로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가 다시 하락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당장 이번 하락장을 내가 미처 대응을 하지 못했다라고 하다거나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가만히 있다라고 하신다면 다음 불장과 다음 상승장에서도 먹을 게 크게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 정말 수익률이 천차만별이 될 수 있는 시장이고요. 이제부터 정말 집중하시고 정신 차려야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다가올 상승장과 불장은 정말 먹는 사람들만 먹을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저희가 어떻게 지금 진행하고 있는지 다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와 보시고요. 이러한 자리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재진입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마이너스 혹은 수익, 그러니까 미리미리 들어가셔서 아무것도 대응 못하고 계시는 분들 모두 가만히 있지 마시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어떠한 대응이라도 다 받아보셔야 한다라는 점 분명하게 말씀드리면서 저희 소통방에 입장해주시고 이러한 자리 놓치지 마시고 실시간 대응 받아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제가 작년부터 말하던 비트코인이 일억을 찍어 주었고요. 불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직면해 있는 불장부터는 정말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아는 정보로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누가 돈을 잃겠습니까? 결국엔 주식시장이라는 건, 코인 시장이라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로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해주셔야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이 문자 일 번 남겨주셔서 앞서 말씀드린 코인 정보 및 타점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 문자 한 번만 남기셔서 수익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혼자 하고 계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모두 맞춤 포트폴리오 제공 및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 당장 수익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다음 대응, 다음 준비는 반드시 해두셔야 하니까 반드시 연락 주시고 수익률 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 진심 어린 감사 인사 정도 한 번만 해주셔도 정말 충분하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계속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굳이 돈 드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내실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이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정말 무료로 전부 진행을 하니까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